기관이기 때문에 거기에 충실하고 싶다.
예, 예. 예.
그 특히 전라북도에 필요한 전문 기술인을 양성하는데 어, 최적화된 학교였으면 좋겠다.
예. 예.
그리고 그걸 하기 위해서 어, 도라든가 시라든가 지자체가 협력할 부분에 협력하고 산업체하고 협력할 거는 협력을 해서 전라북도의 전문대학 중에서 공학계열을 그대로 다 유지하고 있는 게 우리 학교밖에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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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우리 학교의 책무가 되게 어, 많다.
예. 예.
그럼 그거를 충실히 감당하는 학교가 됐으면 좋겠다.
예.
이 부분이 이제 교육기관으로서의 우리 학교의 저는 역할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고요.
예. 예. 예.
또 하나는 우리 학교가 미션 스쿨이기 때문에 모든 학생들한테 어떤 방식으로든 좀 어, 기독교적인 정신을 심어줬으면 좋겠다.
예. 예.
그래서 어, 저희가 매주 학생들한테 교회하고 협력해서 뭐 푸드트럭을 운영한다든가 뭐 그런 부분도 하고 있고, 지역교회 목사님들하고 학생들 인성교육도 같이 하고 있는 것들이 다 기독교 정신을 어떻게든 학생들한테 좀 어, 전달할 수 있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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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더 확대하고 어, 학생들이 좀 더 어, 크리스찬이 되는 비율이 조금이라도 올라갔으면 좋겠다.
예. 예.
어, 그게 어, 제가 재임하고 있는 동안의 목표입니다.
예.